고백합시다. 우리의 기도에 샤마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샤마하시는 하나님.
네, 아멘. 우리의 기도에 샤마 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샤마라는 단어를 하도 많이 들어서 샤마가 경청하다, 귀 기울여 듣다 이런 의미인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경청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신명기 28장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시는가에 대해서 가장 기본이 샤마입니다. 샤마. 그래서 신명기 28장 우리 확인을 해봅시다. 신명기 28장 1절부터 쭉 기록되어 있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신명기 28장에 샤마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28장 자 <coughs> 1절만 먼저 읽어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하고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요 달랑 요것만 끊어가지고 우리가 이게 하나님이 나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대. 이건 약속이잖아요. 약속. 그런데 성경은 약속과 명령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자주 말씀드리죠. 명령은 우리의 몫이고 우리가 지켜야 될 몫이고 약속은 하나님이 지켜야 될 몫이죠. 이처럼 성경은 명령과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명령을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성경의 진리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모든 명령을 100% 순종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명령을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을 우리는 보혜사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은 예수 믿는 자 속에 거해 계시는데 전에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죠. 그런데 그 성령님은 그저 막 나는 가만히 있는데 저절로 있는데 저절로 막 도와주고 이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인격이라는 것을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께 드리기를 원하시고 의지적으로 우리의 생각을 주님의 생각에 고정하기를 원하세요. 이런 것들은 우리의 몫이죠. 그럴 때 어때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이것은 마치 뭐가 똑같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홍해를 건널 때하고 요단강을 건널 때는 방식이 달랐다고 그랬어요. 홍해를 건널 때는 모세야 어찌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내게 부르짖느냐, 내 손을 저 홍해 지팡이를 내밀어라. 그러니까 지팡이를 내미니까 홍해가 갈라졌어요. 홍해가 갈라져가지고 물이 담이 되어가지고 그야말로 길이 나졌죠. 그 길이 놓여진 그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어요. 물론 여기에도 믿음이 필요하겠죠. 혹시 건너가다가 저 물이 합쳐지면 어떡하지? 저 벽 같은 물이 합쳐지면 어떡하지? 예. 그런데 이 물이 갈라진, 홍해가 갈라진 그 길을 안 건널래 안 건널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니까 어쩔 수 없이 앞에 열려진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하나님 몰아가셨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런데 요단강을 건널 때는 어떻게 해요? 자, 갈라놓고 건너자 이러지 않으셨다고 그랬어요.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야, 물이 가장 많은 시기를 선택해서 하나님 하필이면 보리와 밀을 추수할 때에 성경은 모맥을 거두는 시기에 요단강물이 넘쳤다라고 성경 말씀하죠. 그러니까 강물이 갈수기 때는 삐쩍 말라가지고 그야말로 무릎도 안 된 그런 강물인데, 그런데 밀보리를 추수할 때는 강물이 넘쳤으니까 강폭이 막 2km 정도 되는, 막 200m 이상 되는 그런 강으로 변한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너무하시지. 아니, 좀 강물이 좀 빼쩍 말랐을 때 건너가게 하시지 왜 이렇게 하셨대요? 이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행하심을 그들에게 보이시려고 그랬던 거죠. 제사장들에게 너희 발을 이 강물에 밟아라. 그러면 강물이 멈춰 서리라. 여러분, 강물이 가장 많이 막 흘러가는데 발 내디뎠다가 떠내려가면 어떡해요? 빠져 죽으면 어떡해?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셨잖아요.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에 닿자마자 물이 멈춰섰다. 야, 이건 뭐예요? 너희가 발을 내디뎌야 멈춘다는 얘기죠. 내딛지 않으면 그냥 흘러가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미리 해주시면 안 돼요? 물론 미리 해주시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야, 너희가 먼저 이렇게 행해봐. 그래서 성경은 먼저라는 단어가 자주 나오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모든 거 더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할게요. 하나님 나라를 구할게요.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물론 이것도 서원의 기도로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먼저라는 부분도 있죠. 자, 그래서 신명기 28장 1절의 말씀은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약속 이면에 뭐가 들어있어요? 삼가 듣고가 가장 처음에 나오죠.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삼가 들으면 어떤 힘이 우리에게 나오느냐, 공급되느냐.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삼가 듣고 지켜 행하면, 삼가 들으면 지켜 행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는 믿음에 의한 행동이잖아요. 그러면 믿음에 의한 행동이 나타나려 그러면 믿음이 생겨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믿음이 어디서 나오냐? 들어야 생긴다. 로마서 10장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로마 10장 17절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으로 말미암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겨요. 믿음이 생겨야 움직이죠. 여러분들이 믿음을 행하지 않은 이유는 왜 그래요? 믿음이 없다는 얘기는 말씀을 안 듣는다는 얘기거든요. 말씀을 듣는 방식은 다양하죠. 내가 직접 읽고 들을 수도 있고, 이제는 새벽을 깨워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찾아서 영상을 듣고, 요새 유튜브가 얼마나 발달됐어요. 저보다 훌륭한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방법으로 말씀을 들을 수가 있죠. 근데 그 기본이 뭐냐면 삼가 듣고, 삼가 듣고. 삼가 듣는다는 말은 따라합시다. 샤마, 샤마. 샤마, 샤마. 듣는다. 이 듣는다는 말을 명령형으로 쉐마, 들으라 라는 말로 신명기 6장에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 교육의 기본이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명기 6장 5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합니다. 들으란 얘기죠. 샤마, 쉐마, 어원이 같아요. 그러니까 듣는다, 경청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삼가 듣고 경청하면 이런 의미가 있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때 그 믿음을 보시고 듣는 그들 속에 역사하셔서 이 말이거든요. 자, 오늘 주인공의 이름이 누굽니까? 사무엘이죠. 사무엘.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했다. 한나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11절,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11절 볼까요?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모아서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서원 기도하는 거잖아요. 서원 기도. 우리가 서원 기도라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 그야말로 간절한 바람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행하겠나이다 라고 미리 작정하는 이런 기도를 보통 서원 기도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주시기 전에 약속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은 얼마나 나약하고 간사합니까?
그러면 오죽하면 속담입니까 뭡니까? 그런 말 있죠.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와 <laughs> 나올 때가 다르다라는 이야기 하잖아요. 화장실 들어갈 때만 나올 때만, 들어갈 때는 막 그건 무슨 말이야? 그만큼 간절하고 절실할 때 모든 거 다 퍼줄 것 같아. 근데 막상 화장실 나오면 모두 일이 해결됐으니까 지난번에 얘기했던 게 아쉬운 거야. 우리 자주 예화로 드는 거 있죠. 어떤 사람이 산을 가다가 골짜기를 만났는데 이 골짜기에 저 골짜기 넘어가야 되는데 커다란 통나무 외나무 다리가 이쪽에 저쪽까지 걸쳐져 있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야, 이 나무를 건너가야 집에를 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수십 킬로를 돌아가야 되니까 이 통나무를 건너가야 되는데 기도하면서 건너가죠. 하나님, 제가 이 통나무를 무사히 건너서 저쪽까지 가게만 해주신다 그러면 그동안 떼먹은 11조, 그동안 안 드렸던 헌금 몽땅, 그리고 내게 있는 재산 절반 뚝 떼어가지고 하나님께 드릴게요. 이를테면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럼 절반쯤 통나무 건너가는데 통나무가 약간 흔들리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그 가만히 있다가 생각하기를 본전 생각이 나가지고, 야, 내가 내 재산 절반 드린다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하나님, 내 절반 드린다는 것은 좀 너무 많은 것 같고 4분의 1 드릴게요. 이래가지고 가는데 4분의 3쯤 가는데 통나무가 후들후들 흔들리니까 딱 바짝 엎드려가지고 통나무 붙들고 그 사람이 하는 소리가 뭐라고 그래? 아따 하나님, 농담도 못하십니까? 이러면서 그랬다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이 본전 생각이 나요. 여러분, 월요일 날 저기 예심교회 우리 장로님이랑 같이 갔잖아요. 그때 그 어느 집사님 교회 자식들한테 재산 안 물려주고 교회 선교회에 자기 시신은 어디 연구 저기로 기증하고 자기 그때 남은 재산은 교회 선교회에 기증하고 이런 걸 유언서를 미리 작성해 가지고 이거 생각나요, 장로님? 그러니까 욕심을 내려놓지 않으면 그게 안 되거든요. 어떻게든지 자식들 잘 되게 하려고 막 자식들 뭉덩뭉덩 남겨주려고 그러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 너희들 욕심내지 말아라. 내가 오랜 동안 기도하다가 결정했다. 이것은 교회 선교에 내가 드려서 복음 증거 사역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하고 내 시신은 연구용으로 기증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서운해하지 말아라 막 그러면서 쫙 유언서를 미리 작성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공증도 받아놓고 막 이렇게.
그런 분도 있어요. 왜 그래요? 사람의 마음이 화장실 들어갈 때의 마음, 나올 때 마음이 달라. 여러분, 인간은요 욕심이 한이 없어요. 1,000원 가지면 10,000원 가지려고 그러고 10,000원 가지면 1억 원 가지려고 하는 인간이거든요. 그 욕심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욕심을 내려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어제 뉴스를 들으니까 모 그룹 자녀들이 엄마가 아들한테 소송을 걸었어. 저놈의 자식 유산이 너무 많으니까 나한테 1,300억만 다시 돌려달라고. <laughs> 여러분, 1,300억을 아들한테 넘어갔다는 거야. 넘어가가지고 엄마하고 딸내미가 아들한테 유산이 너무 많이 갔으니까 소송을 해가지고 세상에 여러분 그 가문이 재산이 한 1조 이렇게 유산이 상속이 됐나 보죠? 1조 유산 상속되면 세금은 얼마야? 어찌하든 그랬는데 아들한테 많이 갔는가 봐. 그러니까 요걸 못 보는 거야. 아니 10억 20억만 있어도 평생 살 텐데 1,300을 더 내놓으라고 이렇게 소송을 했다는 뉴스가 어저께 쫙 떴어요. 예, 그래요. 인간의 욕심이 한이 없거든요. 한이 없어. 죽으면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가야 될 인생인데, 예. 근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 인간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한나는 안 그랬다 이거지. 한나는 들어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이 다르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 27절에 이 아이를 위하여 27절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뭐했다? 허락했다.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약속을 지킨 거잖아요. 서원을 이행한 거잖아요. 여러분, 여자가 서원을 하면 서원을 아무리 했어도 서원을 취소시킬 수 있는 권한이 누구한테 있냐면 남편한테 있어요. 부부인 경우에 아내가 서원하잖아요. 그러면 그 서원을 남편이 취소시킬 수가 있어. 그 권한이 있다고. 그런데 이렇게 애를 딱 낳으면 본전 생각날 거 아니겠어요? 왜? 나한테 둘째, 셋째 생길지도 모르는데 안 생길지도 모르는데 겨우 얻었는데. 근데 한나는 그렇지 않았다. 하나님 둘째, 셋째를 주시든 안 주시든 이미 약속했으니까 서원했으니까 그 서원을 이행하겠다. 근데 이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그랬다고요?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뭐예요? 여호와께 구하였다. 여호와께 구하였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구하였는데 이 사무엘이 단어가 두 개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이 사무엘이라는 말은 샤마와 엘이 합쳐진 단어예요. 샤마와 하나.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경청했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경청했다. 사무엘이라는 말은 샤마엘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엘 그러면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무엘은 이 한나의 믿음에 야, 우리 하나님이 내 기도를 경청하셨네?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다. 귀 기울여 들으시는 것이 경청이거든요. 그래서 시인들은 성경에 뭐라 말씀하세요? 시편 55편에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기지 마소서. 시편 116편 1절에 여호와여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시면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샤마하시기 때문에 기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샤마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귀 기울여 들으셔요. 늘 말씀드리지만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지금 당장에 그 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그 문제가 지금 당장 해결됐으면 좋겠어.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때요? 당장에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 훨씬 우리에게 유익함을 아시기 때문에 어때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다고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자. 기다리고 기도하며 기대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적을 행하신다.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면 기적을 행하신다. 한나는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남편이 애를 딱 낳는데 남편한테 여보 여보 우리 매년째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라가야 되지. 그랬더니 여보 여보 애가 어리잖아. 젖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아이 하나님께 드려야 되잖아. 여보 여보. 그랬더니 그 남편이 뭐라고 얘기해요? 23절에 없다고 합니다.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댈 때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남편이 어때요? 여보, 애 어린애 그 드리기로 한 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 안 드리면 안 돼? 알았어요, 여보. 당신 뜻이 그렇다면 안 드릴게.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취소시킬 수 있는 권한이 남편에게 있어요. 결혼하지 않는 딸내미가 서원했을 때 아버지가 그걸 취소시킬 수 있는 이 두 가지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걸 알고 어때? 여보 여보 그러면 무슨 소리야 여보, 얼마 만에 얻은 자식인데 이러지 않냐고. 알았어요 여보, 당신 소견대로 당신 생각에 옳은 대로 해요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 하나님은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때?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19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은 잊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귀 기울이 들으셔요? 할렐루야. 우리가 찬양할 때 작은 신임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찬양 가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아침도 저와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하나님 지금도 귀를 기울이셔서 기도할 힘조차 없어가지고 한나는 입만 떨썩떨썩 입만 방긋방긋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한나의 기도를 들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 때로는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데 부르짖을 힘이 없어. 그래서 때 우리는 어때요? 입을 떨썩거리를, 입을 들썩거리를, 입 벌릴 힘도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때 우리 마음으로라도 하나님 내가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은 그 기도에 샤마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이라는 이름이 하나님이 샤마하셔서 나에게 준 아들이라 그래서 사무엘을 지은 거예요. 샤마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샤마하시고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오늘 시편 116편 1절 2절은 그 말씀이잖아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라. 할렐루야. 이 기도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